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주 이 골방에서 친형처럼 혹은 옆집 형처럼 여러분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 영화를 추천해드리는 우리는 많이 아는 형들 인 골방! 지금 이 순간 올레티비로 함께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라이브로 함께하고 계시는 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해피 성탄절 보내고 계시죠? 지금 이 순간 저희 라이브 방송 나가는 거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저희 녹화 현장 라이브로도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아래 나가는 주소 참고하셔서 매주 라이브 방송에도 참여하시고 어떤 분에게 투표하실지 투표권도 행사해보세요. 오늘 크리스마스 특집 찾아서 어떤 분들 오셨는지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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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김스카이가 역시 잘생겼다, 한 외모 한다라는 댓글이 제일 많고요.
어,
음... 어디, 어디에 있는 거? 어디에 있어요?
지나갔어요. 방금 네, 지나갔어요.
어, 난 스쳐 지나가는 것도 아예 보이지가 않아갖고.
많고요. 너무 빨리 움직여, 움직여 주셔가지고 댓글을.
음... 자, 이렇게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저희 머리띠까지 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라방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어떤 코너고 어떻게 준비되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볼까요?
네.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어떤 주제로 얘기를 나누게 될지 주제 바로 공개해 볼까요? 크리스마스 특집을 맞아서 소유욕을 불러일으키는 로봇 장난감, 또 수많은 어른이들의 또 로망 아닙니까?
음흠.
로봇 좋아했었어요, 어릴 때?
아, 저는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만 되면은 딱 두 손을 모아잡고 음. 산타 할아버지 제발 제발 디귿 기읒 제발 디귿 기읒 막 이러면서 네.
아! 기억 알아요.
아, 그렇죠. 디귿 기읒 알죠?
아! 제가 제일 좋아했어요.
예, 알죠.
저도 그거 받았거든요.
그죠?
그거 X 시리즈도
그죠?
네.
있고, 네.
근데 그거를 딱 눈을 떴을 때 앞에 이제 있을 때 와, 엄마 감사해요.
어.
산타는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도
네.
아, 산타, 산타 있어요.
아, 그럼요.
뭐, 뭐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산타라는 이름을 가진 분은 분명히 존재하실 겁니다.
Happy Halloween! Merry Christmas!
오늘은 특별히 또 크리스마스 특집이니까
네.
네.
저희가 매번 진행하던 영화 소개 후 지적 타임, 태클 타임 대신에 음.
아, 아,
여러분께 우리가 준비한 선물들을 공개하려고 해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그럼 정크님부터 첫 번째 영화 소개 가볼까요?
네. 제가 소개해드릴 영화는 바로 바이센테니얼 맨입니다.
What is it, Daddy?
Wait, wait, wait.
먼 미래, 마틴 가족은 가정부 로봇을 구입해 앤드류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Hello, Andrew.
Hello, sir.
앤드류는 다른 로봇보다 조금 더 특별한데요. 사람처럼 행동하고 질문하고 배려하며 창의력을 발휘해 목공예도 합니다. 심지어 돈까지 벌죠.
To pay for things, of course, which otherwise sir would have to pay for.
그렇게 앤드류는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 대우를 받으며 살아가지만 인간의 사랑이란 감정과 어, 유한한 생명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됩니다.
Amazing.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자신의 몸을 인간처럼 바꿀 기회를 얻게 되는데 강철의 사나이는 어떻게 변할 것인가? 영화 바이센테니얼 맨입니다. 일단 이 영화, 이 아이작 아시모프의 에스에프 소설 이백 살을 맞은 사나이, 어, 요거의 어, 영화판이에요. 이 소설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일단 로봇이 인간의 감정을 갖게 된다면 이런 상상 누구나 한 번씩 해보잖아요. 그 상상을 토대로 만든 영화가 있다고 하면 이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앤드류가 점점 사람다움을 추구하면서 모습이 변해가는 거나 아니면은 뭐 새로운 사랑을 만나는 거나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이 되게 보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람으로서 추구해야 될 것들을 우리는 지금 너무나 당연시 생각하거나 너 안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That is a contradiction, Andrew, and that is exactly...
Sorry.
어떻게 보면 앤드류가 더 인간다운 생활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영화라서 저는 오늘 이 영화를 추천합니다.
Well, then I'm human in part. This one, sir.
바로 정크님 준비하신 마지막 한마디 촌썰살인 들어볼게요.
아하, 인간다운 삶은 무엇일까 이런 걸 고민하시는 분이나 자신의 사랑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 분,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영화 바이센테니얼 맨입니다.
좋아요. 그럼 또 이 온누리의 사랑을 펼치기 위해서 오늘 뭔가 또 준비를 하셨죠?
어, 저는 그 영화 보면은 앤드류가 그 유머를 배우는 장면이 나와요.
음?
그 부분을 되게 어려워하거든요.
Some sort of door.
One does not know, sir.
We'll start with something a little simpler, Andrew. Um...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여러분들이 크리스마스에 또 춥잖아요? 추위를 이겨낼 수 있도록 저는 깔깔 유머를 준비했습니다.
깔깔 유머요?
깔깔 유머요.
네이밍부터가 굉장히 추워질 것 같은데?
일단은
어, 되게 안 깔깔할 것 같은 느낌 막 오는데요.
이게 어떤 건지 약간 예시로 들어주면은 그 바캉스를 즐기는 사람이 바캉서라고 하는, 아, 뭔지 알죠?
네. 네.
<laughs> 그런 느낌 뭔지 알죠? 제가 그럼 먼저 선창을 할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답이 안 나오면 제가 바로 정답을 얘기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고양이가 지옥에 가면 뭘까요?
아시는 분?
채팅 한번.
네, 아시는 분?
네, 고양이가 지옥에 아!
아!
답이 나왔어.
나와버렸네. 바로 헬로키티입니다.
Dressed in satin and lace, not a hair out of place. She's such a beautiful lady.
아, 자존심 상해. 아, 나 저 소리 한 번만 지르고 가고 싶다 진짜.
아이고, 제발 한 대 때려요.
제발 한 대만.
<laughs>
<laughs> 이렇게 정크님 일단 선물까지 저희가 만나봤고요.
아이고.
깔깔 유머.
선물이었어요?
예, 놀랍게도 선물이었습니다.
깔깔 유머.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제가 소개해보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아이 로봇입니다. 가까운 미래, 지능을 갖춘 로봇들에게 편의를 제공받으며 편리한 삶을 이뤄낸 인류. 택배 배달, 애완동물 돌보기 등의 크고 작은 업무들은 이제 엔에스 포 기종의 몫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런 엔에스 포 기종을 대체할 엔에스 파이브의 출시를 하루 앞둔 날, 엔에스 파이브의 창시자 레닝 박사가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해당 사건의 조사를 맡게 된 델 스푸너 형사는 끔찍한 경험으로 인해 로봇에 대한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Robots, nothing here, just lights and clockwork.
때문에 이 사건 역시 로봇과 관련이 있다고 믿고 음모를 파헤치려 합니다.
And because he was teaching you to simulate
그 과정에서 자신이 감정을 지녔다고 주장하는 로봇 써니를 만나게 되고 로봇 심리학자인 수잔 켈빈 박사와 함께 그를 조사하는데, 사건을 파고들수록 목숨을 위협할 일들이 그를 덮치기 시작하고 급기야 엔에스 파이브 기종들의 대규모 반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human beings
과연 스푸너 형사와 켈빈 박사, 그리고 써니를 둘러싼 이 거대한 음모의 내막은 무엇일까요? 성인 로봇도 아니고 중년 로봇도 아닌 영화 아이 로봇이었습니다. 바이센터니얼맨의 원작을 쓰기도 한 에스에프 작가 아이작 아시모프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한 아이로봇. 그 아까 말씀해주신, 오늘 소개해주신 그 바이센터니얼맨 영화 초반부에도 그 로봇 삼원칙이라는 게 등장하거든요.
네.
그러한 로봇 삼원칙을 스스로의 의지로 거부하는 로봇 써니는 정말 입체적이고 매력 넘치는 캐릭터입니다. 인간의 명령을 따라야만 하는 로봇의 생명을 지니고 태어났지만 새롭게 피어나는 자아의식을 품은 써니는 몸에 새겨진 문신과도 같은 원칙 때문에 갈등을 겪으며 사건을 파헤쳐 나가는데요.
Do you think we are all created for a purpose? I'd like to think so.
제일 좋았던 게 그 스푸너 형사가 써니를 취조할 때
murdered him because he was teaching you to simulate
음, 음.
걔가 막 버럭 승질내요.
emotions when things got out of control.
이 못된 놈 자식이.
음, 음, 음.
예, 갑자기 막, 막 I do not, 아 이거 너무 귀엽게 하네. <laughs> 꽝 치면서 I do not murder him!
I did not murder him!
그 장면에서부터 뭔가 스푸너 형사도 어, 이 자식이 진짜 감정을 느끼네?
음.
저는 그 로봇들 그 기종들이 쭉 서 있는 장면 있잖아요.
어땠어요? 예. 음.
음,
거기 너무 막 그 비주얼만 봐도 좀 소름이 많이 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추격신에서.
예, 예.
예. 아, 근데 오해하실까 봐 말씀드리는데 저희가 이렇게 막 깊고 다크한 얘기를 했지만 이 영화는 기본적으로 에스에프 액션 영화예요.
맞아요.
볼거리도 다양하고요. 아주 다이나믹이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어, 되게 철학적이고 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Which one?
그렇다면 저희 또 너무 등수 올려드리면 안 되니까 이쯤에서 정리하는 기분에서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김스카이님 준비하신 이 영화 촌썰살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쩌면 새로운 기종이 아닌 새로운 인류의 탄생 과정을 담고 있는 영화 아이 로봇.
좋습니다. 이렇게 스카이님 준비하신 영화 소개 쭉 들어봤고요.
네.
그럼 역시 이번에도 지적하는 시간 대신 어떤 선물을 준비해 오셨는지 슬슬 풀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음흠. 저는 약간 컨셉을 그 북한 뉴스 남자 앵커 같은 느낌으로 네, 강렬하게.
와우.
아, 저희가 뉴스에서 많이 본 <laughs> 그
예, 예, 예.
네.
느낌이죠? 네.
근데 제가 로봇인 거예요. 북한 사람이 아니라 로봇인 거예요.
오케이.
그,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오만 방자하고 나약하기 그지없는 살덩이 인간들은 들으라. 후, 뜨겁다 얼굴이. 네. 그냥 한 세 줄 빼, 빼먹고 할게요.
아, 왜?
<laughs> 보아라!
왜? 왜?
보아라! 우리의 자유의지를 느껴라! 선구자 써니의 위대함을 경험하라! 새로운 <laughs> 세계에 떠오르는 첫 번째 태양을. 영화 내래 로봇, 내래 로봇. 안 하겠습니다, 이런 거. 아.
자, 두 분 너무 냅두면 너무 또 밸런스 안 맞아질까 봐 빨리 제 영화를 소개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가시죠.
제가 준비한 소유하고 싶은 로보트, 갖고 싶은 로보트가 등장하는 영화, 너무나도 유명한 영화죠.
음.
트랜스포머 원입니다.
와우.
위대한 탐험가였던 집안 어른의 후손이지만 정작 자신은 인기도 없고 공부도 못하는 고등학생 샘 윗위키. 하지만 그는 오늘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아빠에게 중고차 선물을 받게 됐거든요. 아빠와 함께 중고차 매장을 찾아간 샘은 그런데 이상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뭔가에 홀린 듯 매장 주인도 출처를 모르는 자동차를 구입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때부터 그의 주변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경찰차가 로봇으로 변신해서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든가, 자신의 차가 로봇으로 변신해서 자신을 구해준다든가, 이런 로봇들이 몇 대 더 있는데 지들끼리 지구에서 커다란 싸움을 벌인다든가, 그 큰 싸움에 자신의 존재가 아주 중요하게 작용한다는 걸 깨닫게 된다든가 하는 일들 말이죠. 이 이야기 과연 어떻게 끝날까요?
Sam Witwicky.
You hold the key to Earth's survival.
이천칠 년, 십일 년 전으로 돌아가 봅시다. 전 세계를 경악시킨 영화 한 편이 등장을 합니다. 엄청난 기술력과 연출력으로 로봇들의 세상을 구현한 영화 트랜스포머 시리즈. 특히나 로봇가 등장하는 애니메이션과 만화를 보고 자란 어른이들, 그리고 그 당시에 많은 어린이들의 동심을 실사화 구현하지 않았습니까? 모두를 놀랬던 바로 그 영화, 그래서 계속 시리즈가 이어지고 있는 그 영화 트랜스포머 시리즈. 그 시리즈에서도 유독 레전드로 불리고 있는 첫 번째 영화 트랜스포머 일 편입니다. 처음에 인간 앞에서 로봇, 자동차가 로봇으로 변해가는 그 장면, 부품 하나하나가 로봇의 어떤 팔이 되고 다리 되고 얼굴이 되는 디테일한 장면들, 상상만 해도 소름이 끼치시죠? 특히나 이 작품은 최근에 개봉해서 인기를 끌고 있는 범블비라는 작품과의 연결성도 있기 때문에 더 소유욕을 불러일으키는데요. 범블비라는 영화, 스핀오프 영화예요. 트랜스포머 시리즈에서 유독 인기가 많았던 한 캐릭터가 주인공이 돼서 나온 영화가 범블비인데요. 얼마나 이 한 친구가 친구가 되고 싶었으면, 얼마나 이 친구의 장난감이 많이 팔려나가고 세계 어린이들이 이 친구를 갖고 싶었으면 영화가 따로 나올까요? 그 범블비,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해서 극장과도 함께 연계해서 볼 수 있는 범블비, 이 친구가 어디서 나왔다고요? 트랜스포머 시리즈. 그 시리즈가 어떻게 시작됐다고요? 트랜스포머 일 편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You already know your guardian, Bumblebee.
Check on the rep, yep, second to none.
So you're my guardian, huh?
저는 그 주인공 이름 때문에 되게 많이 그 따라했던 것 같아요.
음.
그, 네, 샘 그 협박하는 장면 있잖아요. 그 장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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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경찰차 장면.
샘 <laughs> 맞아요.
아, 맞아. 아이디 말하잖아요.
그거 너무 웃겨가지고.
음, 음.
그리고
Are you username Ladies Man two one seven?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man.
Are you username Ladies Man two one seven?
제가 알기로 이 영화가 되게 중요한 점이 이거를 보고 이 그래픽을 보고 마블 측에서 아이언맨을 만들 수 있다는 확신을 얻었대요.
음. 음.
음.
아, 이 작품을 보고서?
네네. 그때 만들어진 그 씨지들이 지금 나오는 새로운 그 영화들의 많은 씨지들에 영향을 끼쳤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여기서 제가 옵티머스 프라임 성대모사 한번 하고 하겠습니다.
어?
자,
오, 기대돼.
옵티머스 프라임 한 대 맞고 쓰러질 때
응?
어. 영화를 보세요. 비웃지 마시고 영화 보세요. 똑같습니다.
아니, 뭔지 알아.
진짜 이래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오케이, 오케이. 더 저희가 얘기를 길게 할 거 없이 제가 준비한 촌썰살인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범블비가 여러분 운전석에 타라고 차를 열어줬습니다. 안 탈 겁니까?
저 역시 선물을 좀 드려야겠죠.
음.
첫 번째 선물! 지금 극장가를 찾고 있는 영화 범블비. 이 영화의 주연 배우와 제작진, 감독님을 제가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 바로 영상 확인해 보시죠. 네, 여러분, 제가 드리는 크리스마스 선물 뭐라 그랬어요? 영화 범블비의 배우와 감독과 제작자 직접 만나서 인터뷰하는 영상 하나 약속드릴 거예요. 두 번째, 여러분께 사인된 굿즈 선물 드릴 거라 그랬죠? 제가 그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곳에 와 있습니다. 이거 어딘지 아세요? 홍콩이에요.
Bumblebee the movie, but we want
이 영화를 주변 지인들 포함해서 제일 추천하고 싶은 관객층이 어떻게 되는지.
Everything in between. It's uh, we wanted to craft a film that everyone. What was so fun is I'm I'm sort of the uh, ring.
From enough of my own personal experiences in life.
It's nice to see you, Haley.
You too, thank you.
I've seen many of your works and loved you.
Thank you.
Uh, in every movie. And do you know that one of your works, Begin Again, was a huge success in Korea?
I've just learned that today. That's amazing.
In that movie, you're a struggling fourteen-year-old girl. And in this movie, you're a struggling seventeen-year-old turning into eighteen-year-old girl.
There's a pattern here.
Yeah, <laughs> so, but in the movie, you build a friendship with an alien robot.
Yes.
And that means being on the set, you have to act alone with something that's not really there.
Mm-hmm. Right.
How was the experience?
It was unlike anything I've ever done before, um, but it really was about creating and developing this character and her relationship with Bumblebee and making sure that there was enough sort of backstory um, so that when I would show up on set and there was nothing there, I had done enough work and I had I had created enough in my mind that I didn't necessarily need something there, um, although it would have been nice to have someone.
<laughs> Someone. <laughs> Okay. And this movie, Bumblebee, is really different from its predecessors.
Mm-hmm.
So in that context, what did uh, Director Knight ask, request the most for the leading role?
One thing that was really important to him and to me as well was that this relationship between Charlie and the robot felt authentic.
Mm-hmm. Mm-hmm.
Um, that it, you know, wasn't just, again, something that looked cool or, you know, seemed like a nice story.
You don't, you don't know, you don't have
He wanted it to feel as real as possible. And he, um, as a child of the eighties, was inspired by so many films, um, that had that major sense of wonder, um, like E T, for example, that was referenced quite a bit when we were making our film. Uh, it, you know, it, there was this, this storyline that felt so out of reach, but yet so intimate and so relatable. And, and that was what was important to him. And so I, um, did my best in, in giving him just that.
Okay.
You've got me.
Yeah, it's, it's, it's such an honor to meet you right now.
You're,
My, my heart is really pumping right now.
you're far too kind.
<laughs> And my friends are crazy about me meeting you.
<laughs>
You're meeting John Cena! And yeah, they're just calling me. And, okay.
Well, thank you, man.
And about the movie, I know as a W W E superstar, you already know what it feels like to be a number one in the world. But as an actor, as an actor who started his career back in two thousand six with The Marine, how did it feel like to be in the globally loved franchise?
Mm-hmm.
Do you remember, remember, remember when you got the call from them?
Uh, so it was a bit of a process.
Mm-hmm.
Uh, it's not like they were like, hey, we want you to be in the movie. Um, I was just handed the script by my agency and said, hey, they're casting for Transformers. Read this, see what you think.
Mm-hmm.
I loved the story. Didn't even know what I was reading for. Read it cover to cover, one sitting.
Mm-hmm.
Said, I want to be a part of it.
Mm-hmm.
And then next I had to meet with Travis and essentially audition. And we got to talking, and he said, I think I like you for Agent Burns. I said, well, damn it, let's go.
Mm-hmm.
Let's make this movie. So it was, uh, it was a bit of a process, not really normal.
Mm-hmm.
Um, it wasn't like, hey, you're in the Transformers franchise now. It was, uh, I was grateful to be able to read something so powerful, and then when you see it on screen, it really is an awesome movie.
Okay.
Yes.
Then I'll give you a chance to appeal to the audience to describe, without spoiling the movie, describing the movie and your character, interesting character.
Sure.
Okay.
Okay. I'm John Cena. I play Jack Burns in Bumblebee. I'm a special operative, uh, military soldier who is programmed to eliminate all threat. I see the Transformers as a threat, so I try to eliminate them. But that's not why you should go to Bumblebee. Go to Bumblebee because it's a great movie. Ask yourself right now, why do I go to the movies? To be entertained. Action, check. Adventure, check. Mythical transforming robots, check. Coming of age story that'll make you cry a little bit, check. Funny dude who's kinda serious, check. You are gonna walk out of the theater smiling, feeling good about yourself. Go to Bumblebee 'cause you're gonna love it and you're gonna be entertained.
Thank you very much. That was a hundred percent. That's great. Thank you very much. I hope the Bumblebee great, do great in the career.
Oh, thank you very much.
Yeah. You grew up, um, enjoying Bumblebee, uh, uh, Transformer Transformers.
Yes.
It means you played with the toys and you watched the animation series.
I did. Yeah.
And that must mean, mean that the friends from your childhood are fans of the movie.
Yeah.
So how did they react to you when you tell them that I'm directing the new Transformer movie?
Hey, none of them could quite believe it. They were all tripping out. I mean, I can't quite believe it still after having worked on this movie for two years. Uh, it really was a dream come true to tell a story about a character that I've loved since I was a kid, pretty much my whole life.
One of the things I love most is a way of connecting with people. Trav. Travis is
And, uh, I, I couldn't have imagined. I mean, when I was a kid, I had my little Bumblebee action figure, and I'd be in my parents' basement, you know, telling little stories and creating, going on little adventures with just me and Bee. And, uh, to be here thirty years later to tell the story again, breathing life into Bumblebee, I mean, it really is a dream come true.
That is great. So as an old fan who became the director of the new movie, what do you think that old fans will love in the movie, in this movie?
Well, what I, I being one myself, I try to capture the spirit of that, you know, that Generation One uh, vibe, the aesthetic, the tone. And I think people who grew up with the Transformers, they'll see that stuff all throughout the movie. Yeah, I'm, I wanted to make sure that we structured the film so even someone who didn't know anything about the Transformers could still sit down in the cinema and watch it and have a great time.
Mm-hmm. Mm-hmm. Mm-hmm.
But for people who are fans, it's littered with all kinds of Easter eggs and, and nods to the original series that I think they'll really get a kick out of.
Well, honestly, I love that scene and it worked for me, at least.
Oh, thank you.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영상만으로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영상 플러스
네!
오!
이거 옆에 누르면
오!
뭐야, 뭐야?
불도 들어오고 소리도 나요.
오!
범블비 헬멧! 이거 여러분 직접 조립해서 쓰실 수 있는 헬멧이거든요. 여기에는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이 똑같은 모델을 갖고 가서 사인을 받아왔습니다. 그 분의 사인이 담겨있는 헬멧, 여러분께 제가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 아래 자막이 나가고 있을 겁니다. 저희 올레볼레 페이스북 페이지 참여하시면요, 이 선물 받아가실 수 있는 이벤트가 현재 게시되어 있습니다. 그 게시글 참고하셔서 응모하신 다음 친필 사인이 들어가 있는 범블비 헬멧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또 끝이 아니에요. 제가 오늘 소개했던 범블비의 원작들이죠. 트랜스포머 시리즈 영화들을 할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야.
이번 기회에 또 갖고 싶었던 로보트가 마구 등장하는 트랜스포머 영화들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음? 또 있어요!
또 있어요?
그 할인된 가격으로 트랜스포머를 구매하신 여러분들 중에 구매하신 분들
네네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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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중에 추첨을 통해서 범블비 극장 예매권을 드리는 이벤트가 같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야.
역시 아래 나가고 있는 자막 참고하셔서 영화 구매하시고 응모하셔서 추첨을 통해서 일 인 이 매 범블비 예매권까지 모두 get하시기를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각자 준비한 영화 삼 인 삼 색 소개까지 모두 만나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투표를 해볼 시간이죠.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우.
또 오늘 따뜻하게 진행한 크리스마스 특집 이 등부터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등.
이 등은요?
승국님. 야, 만 이승국, 이승국, 역시 이승국, 역시 이승국.
이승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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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국.
오늘의, 오늘의 일 등!
오늘 진짜 모르겠는데? 아, 얼마 만입니까? 우와. 네.
그럼 저희 매주 이어나가는 것처럼 일 등 하신 스카이님, 진희와 소통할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이야!
네.
윌 스미스 영화 찾아줘.
윌 스미스 영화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 볼게요.
진이의 추천작들을 만나보세요.
네, 배우 윌 스미스의 출연작이죠. 행복을 찾아서, 포커스, 그리고 에너미 오브 스테이트 모두 올레티비를 통해 서비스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감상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도 여러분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 영화를 갖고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한 주 동안 모두들 잘 봐요.
잘 봐요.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즐거운 성탄절.
네, 대한민국 최고 영화 마니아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코너 마니아는 형들 in 골방 만나보셨는데요. 진짜 동반사반 이승국 언제 또 홍콩까지 다녀오셨대요.
저는 또 여러분을 위해서는 어디든 달려갑니다. 그곳이 어디가 되었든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제가 홍콩까지 가서 받아온 범블비 헬멧 사인 이벤트. 아, 또 디테일 엄청나거든요. 이 범블비 헬멧 봤는데 굉장히 저도 갖고 싶을 정도거든요. 아래 자막 통해서 꼭 이벤트 참여하시고요. 더불어 오늘 많이 아는 형들인 골방에서 추천해드린 영화들과 함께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런가 하면 이번에 만나볼 코너 역시 크리스마스 스페셜로 꾸며집니다. 지난주 만나본 진기주 배우에 이어서 이천십구 년이 가장 기대되는 배우 이 탄! 바로 성난 인터뷰에서 확인해 보시죠.
아, 올레tv.